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CAT 이 급 일 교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야 되니까 가로가 백사십일이고 그 다음에 세로가 백사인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각도 사십오 도 선을 그려서 브레이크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모서리에서 십자선을 그리고 십자선을 그려서 여기는 전체 높이가 나오니까 여기 선을 임의로 하나를 그리고 옵셋 백구만큼을 띄워줍니다. 자, 사십오 도 선을 따라서 선을 꺾어주고 트림으로 정리, 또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전체 윤곽을 잡고 나면 외곽에 있는 그 대각선, 치수가 있는 대각선을 먼저 그려주는데 여기는 각도가 육십이 도인 대각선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서 각도가 육십이 도인 선을 그려주고, 자, 그 다음에 옵셋 오십칠만큼을 띄우고 여기도 오십칠만큼을 띄워서 네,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여기 새로 생긴 포인트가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각도가 육십일 도고요. 그 다음에 옵셋 오십사만큼을 띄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외곽에 있는 대각선은 다 그렸어요. 그죠? 옵셋 삼십육을 띄워서 여기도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음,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이제 대각선을 그릴 거라서 네, 선색은 좀 바꿔주시고 X라인으로 자, 대각선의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사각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요선과 요선 사이에 존재하는 대각선 여기랑 여기서 돌려주면 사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자, 여기다가 라인으로 대각선을 그려줍니다. 자, 여기도 대각선이 있어서 대각선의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이 선과 이 선 사이에 존재하는 대각선은 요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또 선을 꺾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여기 사각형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라인으로 대각선을 그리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선을 연결, 연결하고요. 또 여기서도 선을 연결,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삼십육 올라오는 요 선이 이렇게 선이 만들어질 거고요. 여기는 정리가 돼 있죠, 그죠? 자, 일단은 선 색깔을 바꿔주고, 자, 여기 있는 선색은 지금 다 숨은 선입니다. 그죠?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고, 여기는 브레이크로 끊어서 숨은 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사십사짜리 원이 그려져 있고요. 자, 그래서 요 원은 지금 요 사이에 있고, 자, 그래서 엘립을 한번 그려볼 텐데, 자, 엘립을 그릴 때는 지금 사분점이 세 시 방향 하나밖에 없으니까 원을 새로 그려주셔야 되고, 자, 원의 중심에서 십자선을 그려주고 대각선 만나서 꺾어지고 사십오 도선 만나서 꺾어지면 여기가 타원의 중심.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원의 사분점에서 수직으로 하나, 수평으로 하나를 보내서 같은 대각선을 만나서 꺾어지는 요 선이 타원의 두 끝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엘, C 중심 찍고 한 끝점 찍고 다른 끝점을 찍어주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트림으로 요거 두 개 기준으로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브레이크로 끊어주고요. 자, 그러면 요 선은 가상선이 될 거고, 자, 여기는 외형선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의 끝점 여기랑 여기 두 군데서 선을 올려주면 옵셋 칠십 떨어진 것만큼 있죠, 그죠? 자, 요거 여기서 바로 올리셔도 되는데, 어, 확인차 여기서 올렸을 때 요 끝점이 맞아 떨어지면 좀 더 정확한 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여기가 수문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외형선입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지금 현재 그린 도형으로는 다 그리신 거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이십육짜리 원이랑 여기 반지름 이십육짜리 원이랑 그 다음에 반지름 십삼짜리 원이 있고요. 그래서 이 반지름 십삼짜리 원은 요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십육짜리 원은 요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원풀 형태입니다. 그래서 원풀이기 때문에 자, 원풀의 제일 왼쪽 끝점 이 여기 요 아래선 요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위쪽 끝점 요 사이 여기가 전부 다 대각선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아래쪽 끝점이고, 자, 제일 오른쪽 끝점은 여기가 제일 오른쪽 끝선이고, 아래쪽은 여기가 제일 오른쪽 끝점 두 개겠네요.
자, 어, 일단 요렇게 해서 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offset 십칠 밀리미터만큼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사십팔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라인으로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고 일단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겠습니다. 자, 선을 정리를 좀 하고요. 자, 그러면 아래쪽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각선이 그려지고 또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각선이 그려지겠네요. 자, 그래서 선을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겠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요 대각선이 네, 네, 여기 요, 요 선하고 만나는 여기가 제일 위에 점, 제일 아래쪽 점이겠죠, 그죠? 자, 이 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연결이 되는데 여기까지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잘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잘려지면서 요 끝점이 새로운 포인트를 만들어서 거기가 여기 원의 한 교점이 되는 거죠. 요렇게. 자, 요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두, 요 두 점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이니까 위에서 요렇게 두 대각선의 끝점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고요. 그래서 이 선이 지금 숨은 선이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위에 점, 대각선의 원폴의 제일 위에 점, 제일 밑에 점으로 여기가 또 새로운 대각선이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음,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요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은 요 점에서부터 여기 아래쪽까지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래서 아마 그 선이 여기 요 선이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여기가 또 트림으로 이렇게 잘려져 나가는 거죠. 자, 이제 선 정리만 하면 끝인데, 자, 여기는 자, 요거는 브레이크로 정리하셔도 되고 트림으로 정리하셔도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다 숨은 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이 있습니다. 중심선 그릴 때는 레이어를 중심선으로 좀 바꿔놓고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도 사 분점에서 자, 여기는 반지름이 오 정도 되는 원을 하나를 그려서 이런 식으로 그린 다음 자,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여기는 엘이엔의 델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늘려주시면 되고 여기는, 어, 여기도 늘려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끊어주고요. 자, 여기도 반지름이 오 정도 되는 원을 그려서 네, 티알로 정리를 하고 라인으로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자, 여기도 중심선을 그려야 되니까 중심선을 올려서 자, 여기는 외형선이 있고요. 자, 브레이크로 끊고 여기는 조금 늘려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요렇게 하면 빠진 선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아, 여기는 전체가 다 숨은 선이었네요. 그죠? 네. 네, 요렇게 되네요. 자, 아, 그 다음에 이 원이 끝나는 점, 요 점이 여기까지, 원이 여기까지 그려져 있어요. 그죠? 요 숨은 선을 지금 안 그렸네요. 지금 보니까. 자, 여기도 중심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이런 거 자를 때는 대충 자르시면 됩니다. 어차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숨은 선인데, 자, 트림으로 자르고 Shift 눌러서 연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브레이크로 끊어 주셔도 됩니다. 자, 어, 요렇게 하면 네, 완성이 됐네요. 그죠? 자, 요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CAT 이 급 일 교시 문제풀이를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